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체크 다시 해볼 거고요. 첫 번째 코스닥 부양책, 두 번째 이 매물 구간 소화 여부 체크가 또 중요할 거고요. 그리고 수급의 연속성 체크 또 해드릴 거고, 삼성하고 엔비디아 이슈가 있는 큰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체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시작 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수급을 타고 올라가는지, 외인과 기관의 연속성이 있는지 체크한 후에 흐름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아시다시피 소통방과 영상에서는 이날 장전에 말씀을 좀 드리고 이날 37만 5천원 부근 매수 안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레인보우로보틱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오늘도 힘차게 영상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분들 연말까지 부자 되실 겁니다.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44만원 부근 돌파를 못하고 지금 43만원 도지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이때부터 모아오신 주주분들, 그리고 이 맥점 부근에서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매도할 때는 아니고 또 이 부분을 매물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 체크하셔야 될 때입니다. 강 교수가 뭐 예측하기로는 지금 이 5일선 부분이 올라오는 부분과 또 거의 맞닿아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터치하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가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코스닥에서 시총 5위로 지금 랭크되어 있는데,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이 매물 소화 구간을 거치고 급등이 나오면서 시총 상승을 이끌고 또 코스닥에 대한 상승을 이끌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코스닥 육성에 대한 부분이 나올 거고, 이제 유동성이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강 교수가 말씀드리는 부분, 주식이 올라가려면 기대감 플러스 유동성인데, 이 유동성인 부분 그리고 기대감인 부분, 뭐 삼성전자 플러스 엔비디아 다들 아시기 때문에 그 부분과 합쳐져서 올라갈 거고, 뭐 자리 자체도 지금 올라갈 자리들이기 때문에 강 교수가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수급으로 보면 외국인 프로그램을 통한 매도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지만, 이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그리고 이 매물대에 대한 부분 숨고르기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을 내려오는 부분에서 이 지지하고 올라가는 측면에서 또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목해서 볼 부분은 외인 수급과 기관 수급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왔고, 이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 외인과 기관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양매수가 들어오는 부분, 그리고 다른 뭐 금융투자, 투신, 사모펀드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트리거가 지금 필요할 거고, 아직은 지금 이 구간 매물 구간을 소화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매도하실 때는 절대 아니고, 뭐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눌림 자리를 공략을 할 텐데요. 이 부분 소통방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때 돌파 매매 때 비중 추가하는 부분도 소통방에서 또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주봉으로만 체크를 해 보셔도 이 긴 베이스 구간을 거쳐서 cup with handle 모양을 보이고 있고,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준다고 한다면 큰 상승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이 매수하신 분들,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매도할 구간은 아니고 이 구간을 잘 보유하면서 흐름에 따라서 비중 추가, 그리고 올라갈 때 차익 실현, 이 부분을 하셔야 되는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 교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뭐 지금 얘기할 때는 삼성전자 플러스 엔비디아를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이 부분을 강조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있을 때와 엔비디아와 MOU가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GTC 2025에서 나왔던 내용 잠깐만 설명을 좀 드리면, 엔비디아 옴니버스와 코스모스 현실 재정의라는 기사로 나와 있는데요. 간단하게 뭐 강 교수가 설명을 드리면, 이 코스모스와 옴니버스가 만나서 이 가상현실 3D 세계에서 이 옴니버스 물리적 법칙에 대한 부분을 플러스하면서 로봇에 대한 혁신이 크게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도 젠슨 황이 발표를 했는데요. 코스모스는 물리적 AI 개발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로봇공학 산업 및 응용 분야가 기하급수적인 발전을 이룰 준비가 됐다. 따라서 물리 AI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닌 산업혁명에 버금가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옴니버스와 코스모스는 그 변화의 최전선에 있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성전자를 대표하는, 그리고 엔비디아의 이 코스모스와 이 옴니버스의 MOU를 통한 이번 협력을 통해서 이 엔비디아의 GPU와 이 플랫폼을 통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physical AI로 가는 대장주라고 볼 수 있고요.
아직 크게 오르지 않은 이 삼성전자 때문에 크게 오른 부분, 뭐 물론 많이 올랐지만 엔비디아가 올라가면서 큰 상승을 이룰 때는 뭐 내년, 아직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죠. 내년 1월부터 이 CES를 통한 발표가 예정돼 있고, 예정되기 전에 잡아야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이 눈에 보이는 뉴스보다도 이런 수급, 세력의 호흡이 먼저인 만큼 이 눌림 초입, 반등 초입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이 세력들은 어떤 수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또 다시금 올라갔을 때 매집 타점은 언제인지 부분이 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보다 먼저 들어가서 또 어떤 타점 전략을 갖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미리 세워놓고 정말 이 거래량, 패턴, 그리고 외인 기간, 수급 흐름 다 세밀하게 체크해야 될 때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위에 개인 연락처죠. 010-7183-8706으로 레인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레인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지금 실시간으로 어느 구간에서 얼마만큼 비중을 담아내고 얼마만큼 비중을 덜어내야 되는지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지금 영상에서 타점 공유가 어려운 이유는 제가 지금 자리에서 타점 공유를 드려서 이 영상을 뭐 하루 이틀 있다 본다거나 또 일주일 이후에 본다고 한다면 수익을 이렇게 볼 걸 또 이 정도밖에 못 볼 수 없는 부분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이 개인적으로 대응을 하신다고 한다면 소액으로 들어가든 금액이 큰 금액으로 들어가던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같이 소통방에서 들어와서 정확한 타점과 전략을 원칙과 기준에 맞춰가지고 세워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 시청자분들 타점 전략과 소통 무료로 드리는 만큼 강 교수가 바라는 건 딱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코스닥에 대한 부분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소부장주, 그리고 로봇주, 그리고 바이오주, 코스닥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 지금 바닥에 잡힌 종목들도 많이 있고 매수매도 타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타점 전략 준비해서 차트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영상 막판에는 25년도를 거쳐서 26년도로 갈 황제주 안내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적용된 차트 갖고 왔는데요.
25년도가 전형적인 강세장이고 26년도에도 큰 강세장이 될 건데요. 그 흐름에서 나는 지금 자금을 효율적으로 굴리고 싶고 스윙 정도의 매매는 기준과 원칙을 지키고 싶다라는 문의를 좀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강 교수가 20년 넘는 주식 경험을 녹여내고 지금도 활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수급 흐름과 그리고 기술적 차트 분석 그리고 주도주에 대한 판별 흐름까지 녹아낸 기법인데요. 어렵지 않게 증권사별로 적용할 수 있게 USB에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한다면 주도주의 흐름에 맞춰서 이런 큰 흐름을 놓치지 않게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원익홀딩스 보고 계신데 로봇 대장주로 지금 주도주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런 흐름에서는 이 매수, 매도, 빠질 때 매수, 매도 이렇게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하면 뭐냐면 이런 큰 흐름이 생겼을 때 매수 사인이 이 구간에서 6,000원 구간에서 매수 사인 나왔고 지금 현재가 32,000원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이 5배 정도의 수익을 큰 흐름을 놓치지 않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버틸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물론 이걸 통해서 자동 매매나 이런 건 아니시고 이 매수매도 사인을 통해서 직접 HTS나 MTS 통해서 본인이 직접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전략을 세워 가실 수 있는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USB가 비용이 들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200분 한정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지금 50분 이번 달 벌써 이제 배포가 끝났는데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맙다고 <laughs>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150개 가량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 또 체크해 보시고, 또는 이 강 교수의 매매 기법뿐 아니라 이 차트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방문 통해서 이 USB 받아 가셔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은 선착순으로 지금 200개 이번 달 한정인데 방문하시는 분들은 수량 제한은 없고요. 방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 받아가실 수 있게 해드렸으니까 큰 흐름을 놓치지 않고 수익 매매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로 위에 번호 있죠?
83 8706 이쪽으로 USB 받고 싶은 분들은 USB 또는 방문 통해서 USB 갖고 가고 싶다는 방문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게 가끔 문자가 스팸 처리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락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누락되는 문자를 보냈는데도 답변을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돼요. USB 또는 방문이라고. 어렵게 드리는 자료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셔가지고 강 교수와 함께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만 드립니다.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지금 핸드폰 여시고 황제라고 먼저 보내주세요. 010-7183-8706. 지금까지 시청하신 찐 구독자 30명 매수가 비중까지 황제주 먼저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2025년도부터 26년도까지 시장을 이끌어갈 대장 섹터, 큰 틀에서는 내년도 AI 반도체, 로봇, 조선 원전인데요. 이 대장주, 황제주들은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리고 주도주들은 왜 매집 구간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개미털기 이후에 이 장기평을 돌리는 초입 구간이 왜 중요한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인벤티지랩 종목 갖고 왔고요. 이 8,000원 구간에서 32,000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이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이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7배 급등 나왔고요. 인벤티지랩이 비만 치료제인데 비만 치료제 또 뭐가 있죠? 펩트론. 작년부터 올해까지 2년 동안 2만원짜리가 35만원 어마어마하게 올랐고요. 17배 급등, 시총이 5천억에서 8조까지 지금 6조가량 하고 있는데요. 또 볼게요. 이게 지금 세바스 AI라는 종목인데 이때가 언제냐면 오픈 AI가 나오고 생성형 AI가 나올 때 지금 똑같이 급등 이후에 하락형 매집 패턴 보이다가 어떻게 가는지 볼게요. 상승 후 하락형 매집 패턴 보이다가 장기평 돌리면서 급등 7배 급등했고요. 또 볼게요. 이 한미반도체 갖고 왔는데 엔비디아가 급등을 하면서 HBM에 대한 수요가 급등을 하면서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크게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 구간이 16,000원 구간인데 이 TC본도로 세계 1위거든요.
한미반도체가. 그래서 4,000원 구간에서 2만원까지 올라가서 지금 보시면 이 구간이거든요. 16,000원에서 장기 이평 돌리면서 19만원까지 급등 나오는 흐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시황에 맞는지, 두 번째, 재료가 맞는지, 세 번째, 매집이 충분히 이루어졌고 장기 이평 돌리는 초입 구간인지 중요하고요. 그래서 오늘 광교수가 드릴 황제주 지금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아 있는 거고, 이렇게 5배 급등 이후에 매집 구간, 매집 구간, 매집 구간, 매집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 장기 이평 돌리면서 급등하는 초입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앞에 구간을 이렇게 전고점을 넘어간다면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날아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 관리가 있기 때문에 오르기 전에 매수, 매도 타점 숫자로 알려드릴 거고요. 기준이 이탈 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익절 전략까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시황재료 매집 세 조건이 충족이 되고 장기 이평 초입, 매수가 손절 비중은 숫자로 드리는 황제주 자료고요. 지금 핸드폰 여시고요. 010-7183-8706번으로 황제 라고 남겨주시고 바로 문자 주시고요. 내용은 딱 두 글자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면 못 드리기 때문에 지금 위에 번호 010-7183-8706 문자 내용은 황제, 선착순 30분께만 드리는 혜택 드릴 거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